일 번. 남한과 북한의 통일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남북한의 통일은 국민의 합의를 바탕으로 평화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번. 선거와 국민투표를 관리하는 중립적인 국가기관으로 특정 정당이나 개인의 편에 서지 않은 채 선거법 위반행위 예방, 단속을 하고 선거운동, 투표, 개표 등을 관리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삼 번. 주로 태극기를 들고 참여하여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시위와 문재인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집회는 무슨 집회입니까? 정답은 태극기 집회입니다. 사 번. 집주인에게 일정한 보증금은 맡기고 계약 기간 동안 집을 빌려 쓰고 계약 기간이 끝나면 보증금을 돌려받는 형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전세입니다. 오 번. 고구려를 세운 주몽의 아들이며 백제의 시조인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온조입니다. 육 번. 아내는 남편의 누나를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칠 번. 계약서의 한 종류로 돈을 빌려주거나 돈을 빌릴 때 작성하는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차용증입니다. 팔 번. 금융회사의 대출금이나 신용카드 이용대금을 약속된 때에 갚지 못해 일정 기간에 대출이나 신용카드 발급을 제재받게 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신용불량자입니다. 구 번. 긴급전화 백십이는 어디의 전화번호입니까? 정답은 경찰서의 전화번호입니다. 십 번. 북한은 어떤 나라입니까? 정답은 주민들의 자유가 없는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십일 번. 임진왜란 때 우리 군사가 많아 보이게 하려고 많은 여자들이 손에 손을 잡고 둥글게 원을 그리며 빙빙 돌면서 춤을 추며 노래하던 놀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강가술래입니다. 십이 번. 우리나라 사 대 사회보험 중 세 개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입니다. 십삼 번. 조선시대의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칠 년간의 군중 생활을 직접 쓰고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친필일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난중일기입니다.
십사 번. 일제강점기에 일본 군인들을 위해 강제로 성노예 생활을 강요당한 여성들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정답은 일본군 위안부입니다. 십오 번. 정기예금과 정기적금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정기예금은 큰돈을 한꺼번에 넣고 이자를 받는 예금이고, 정기적금은 조금씩 꾸준히 넣고 만기일에 한꺼번에 찾는 예금입니다. 십육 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으로 고려시대에 만들어졌으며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직지심체요절입니다. 십칠 번. 한 사람 또는 여러 사람이 가면으로 얼굴이나 머리 전체를 가리고 다른 인물, 동물 또는 초자연적 존재 등으로 분장한 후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고 대사로 연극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탈춤입니다. 십팔 번. 여당과 야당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이 여당이고 그렇지 못한 정당이 야당입니다. 십구 번. 그냥 교통사고를 낸 것에 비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으로 사고를 내거나 사고를 내고 도망을 간 경우에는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어느 법에 의해 규정된 내용입니까? 정답은 특정범죄가중처벌법입니다. 이십 번. 직장을 잃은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실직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화-TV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국적 인터뷰 연습을 계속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제 채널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 업데이트 됩니다. 일 번. 조선시대 때 거북선을 만들어 왜적을 물리치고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해전 등 삼 대 대첩을 큰 승리로 이끌었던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 번. 한국은행이 발행한 오십일 번째 화폐로 가장 액수가 큰 지폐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오만 원입니다. 삼 번. 신라 제삼십 대 왕으로서 삼국통일을 완성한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문무왕입니다. 사 번. 대한민국 국민은 일을 해서 국가에 세금을 내야 합니다. 국민에게서 거둔 세금은 어디에 사용됩니까? 정답은 세금은 국방, 치안, 도로 건설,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됩니다. 오 번. 법원 또는 주민센터 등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한 날짜를 확인해 주기 위해 임대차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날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확정일자입니다. 육 번. 한국 전통놀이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정답은 윷놀이, 널뛰기, 제기차기, 연날리기 등입니다. 칠 번. 만 영 세부터 만 오 세까지 취학 전 아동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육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이행복카드입니다. 팔 번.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교육부에서 매년 십일월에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시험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구 번. 예금을 받아들이고 자금을 대출하며 송금, 환금 및 어음 할인, 증권의 인수 등을 업무로 하는 금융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은행입니다. 십 번. 길을 가다가 지갑을 발견해서 주었는데 열어보니 안에 오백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빨리 그 돈을 집에 가지고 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인의 생활을 위해서 조금씩 돈을 사용합니다. 이 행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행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잘못된 행동이고 불법 재산 소지죄입니다. 십일 번. 일본으로부터 독립된 후에도 일본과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 문제 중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독도 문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입니다.
십이 번. 사람들의 돈을 맡아 주거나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 또는 기업에게 빌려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은행입니다. 십삼 번. 고려시대에 원나라 사신으로 갔다가 면화씨를 들여와 우리나라에 최초로 재배에 성공한 학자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문익점입니다. 십사 번. 소금에 절인 배추, 무 등의 채소에 고춧가루, 파, 마늘, 생강 등의 양념과 젓갈을 혼합하여 저온에서 발효시켜 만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김치입니다. 십오 번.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법을 만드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회의사당입니다. 십육 번. 조선시대의 학자이자 정치인이며 신사임당의 아들로 오천원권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율곡 이이입니다. 십칠 번. 한국에서는 생일 또는 출산 후에 산모들이 몸을 빨리 회복시키기 위해 먹는 보양식으로 알려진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미역국입니다.
십팔 번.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에 단군이 최초의 민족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개천절입니다.